돼요.
네 가지, 다섯 가지요?
네.
네 가지, 다섯. 근데 그레이가 하, 진짜
네, 이, 이 색이 제일 고급스러운 색깔이고요.
예.
제일 인기가 많고 이뻐요.
어, 아, 근데 진짜 오자마자 그냥 눈에 딱 띄- 그래도 음, 여기서 보면은 크면은 얘가 제일 크겠네요. 얘가 제일 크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이 녀석이. 응?
네, 실내에서 키우실 거면은 요 정도 애가 적당해요.
예.
네.
얘가 얘는 뭐, 뭐 믹스하고 그런 게 아니죠?
보더콜리는 집에서 아, 저희는 그런 애기는 안 들어와요.
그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라 저기 이제 좀 뭐 그 뭐냐 사람들 요청에 의해서 막 아픈 애고 막 그렇게 막 억지로 막 다리 짧게 만들고 막 뭐
네. 네. 어, 아니요. 얘는 순종이에요. 아프네요? 어, 아, 아니요. 저희는 그런 애기는 안 들어와요.
아, 아 미치겠다. 아, 저, 제가 보더콜리를 입양을 했다가 한 게 아니라 신청을 했는데 그 강아지가 두 번 파양됐다 그래서 그분이 굉장히 조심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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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자기소개서 놓고 입양 신청서 놓고 다 그랬는데 어, 안 돼서 저는 그냥 입양해서도 저는 키우고 싶은데 아 근데 얘 보니까 또 미치겠네.
네. 보더콜리는 아마 조금 한 번 더 고민을 해보세요.
음, 이 녀석이 제가 그때 영상 보니까 뭐 되게 스마트하지는 않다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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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일 스마트한 게 보더콜리거든요. 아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얘는 사람 머리 위에서 놀아요.
예, 예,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 어, 이 강아지한테 뭐 리모컨 가져와, 뭐 가져와, 친구시키실 거 아니잖아요.
예, 예. 그쵸. 어, 예, 그쵸.
그냥 배변 잘하고 나랑 교감 잘 되고 잘 뛰어놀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
어, 어, 아 미치겠네.
그거는 모든 강아지가 다 가능해요. 그리고 보더콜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걔는 마당에 있으셔야 되는데 마당 없으면 강아지도 힘들고요.
예, 예, 예.
네, 보호자분도 힘들어요. 네, 그거는.
음. 참 요거 입양을 하게 되면은 뭐 어떻게 좀 액세서리 이런 거 좀 주시나요?
네. 네네. 어, 저희는 이제 협력병은 있고요.
예.
접종 한 번은 제가 도와드려요. 무료로.
그러니까 접종이라면 저 제가 어 언제요?
접종비가, 네. 예방접종.
제가 이십사 일까지 있는 있기 때문에 아, 예,
네. 어, 그 전에 한번 맞추시고 가도 되죠. 그러면 접종비가 한 오만, 육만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쓸데없는 거 껴드릴 바에는 접종이 어차피 중요하니까 접종을 제가 한번 해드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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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맞추시고 가면 되죠. 서울로. 그리고 요 애기는 지금 비행기 태우고 가실 수 있어요.
그리고 네, 아니요, 차로 배, 배, 예.
어, 차로 가셔도 되고요. 네.
그러면은 뭐 그 왜 뭐 이런 뭐 요런 요런 거 하나는 뭐 안 되나요?
네.
요런 거 하나.
아, 방석이요?
예, 예.
어, 방석은 저희가 이것도 수입인데 못 구했어요.
좋은 거 아니래도
네. 아니, 저거. 네.
좋은 거 아니더라도 예.
저게, 근데 저거 하나 제가 드릴게요. 저 방석은.
그리고 얘가 이제 뭐 할인해서 백사십구네요.
네.
아, 뭐 백사십오나 백사십이나 어떻게 딱 떨어지게 안 되나요?
어, 저희는 지금 오늘도 제가 어, 두 마리 분양했거든요.
예,
한번 보여드릴 수 있는데 저희는 정찰로 분양을 해요.
예, 예.
왜냐면 어, 뭐 나중에 뭐 보시면 이 금액이 저도 옛날에 그렇게 배웠습니다.
아, 예. 예.
이 금액 안 적혀 있어요.
예.
그러면 어, 딱 보고 어, 뭔가 좀 할 것 같다.
예. 예. 예.
그리고 이분 돈이 많아진 것 같다. 그러면 간을 보고요. 어, 얼마예요?
아.
아, 이게 원래 이백이에요. 그러면 어떤 분은 진짜 이백 그냥 하세요.
아. 예.
할게요. 주세요.
예.
해요. 근데 그분 이백에 보내는 거고요. 그게 아니면 계속 밀당한 거죠. 사람 간을 보면서. 네, 그러면 솔직히 그렇잖아요.
아.
이 금액 밑으로 안 내려가겠죠. 바보가 아닌 이상. 네.
예. 근데 어떻게 백십육에서 어떻게 백사십으로 어떻게 또 이렇게 떨어졌어요?
어, 얘는 지금 개월이 조금 돼서 한 여기 이 주 정도 여기 지났어요.
어. 얘 몇 개월이에요, 지금요?
그래서 왜냐면 어, 아니요.
이, 그러니까 생후 이 주예요?
두 달하고 이 주 정도 됐는데 손님들면 네, 이렇게 보시면 보통 아까도 아까 보셨다시피 오시면 손님이 이렇게 애기를 좋아를 하세요.
아, 두 달 이 주 지났어요? 예. 예. 예, 예.
이렇게 갓난 애기들. 근데 여기 크면은 인기가 확 줄어들어요. 어, 그래서 얘는 이 개월 됐습니다.
어, 얘는 몇 개월 된 거예요? 이 개월.
네, 얘가 이 개월, 이 개월이고 얘가 지금 한 오 개월 정도 됐거든요.
어. 예, 예.
그러면 보통 분들은 네, 네, 예, 말티푸요.
얘는 오 개월 됐고, 얘는 이 개월 됐고, 얘, 얘가 말티즈인가요? 말티, 말티푸.
네. 그러면 요런 애기를 데려가시 이런 애기를 별로 좀 관심을 안 두세요.
이거구나. 음. 그러니까 커버리니까 작은 게 더 이쁘니까.
네, 네.
근데 그러면 안 되는데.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좀 크니까 분양가도 낮춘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아, 벌써 마음이 됐습니다, 저는. 근데 이 녀석이 그 성체 성인 되려면 한 몇 개월 정도 크나요?
네, 네.
제가 얘가 지금 이 개월 됐고.
어, 한 십 개월에서 한 일 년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일 년 정도 되면 다 큰 거예요?
네.
어... 너무 귀엽다. 괜히 들었어. 아이.
그리고 얘가 또 눈도 큰 거예요. 예, 왜냐면 사람들 참 눈이 클수록 이쁘고 잘생겼잖아요.
어.
그래서 눈이 크고 입도 이렇게 짧고, 왜냐면 입도 저게 딱 이쁜 라인이고요.
네네. 예. 예.
입이 이만큼 긴 애가 있어요.
예.
그러면 좀 보기 싫어요. 어, 그래서 얘는 얼굴도 되게 이쁜 얼굴이에요.
아.
그러니까 얘만 보니까 모르실 수 있는데 저희가 제주에서 동호회가 있습니다.
어. 예. 예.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 동호회.
네네. 얘가 그레이하우스죠?
네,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
이탈리안, 얘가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
그레이하운드. 네.
그레이하운드. 아우, 이 엄청 저기 몸매가 끝내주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은 사장님, 알겠습니다.
음.
저 뭐 어떤 거 주실 거예요, 사장님?
네, 어서오세요. 제가 요거 집, 네, 집이랑 그다음 접종이랑 또 가기 전에 목욕 한 번 더 서비스 해드릴게요, 강아지.
저, 예. 집. 예. 예, 예.
네.
그렇게 하고 집은 요, 요거 중에서 주시는 거예요?
네.
근데 얘는 새끼 때 놨을 수 있겠네.
그쵸? 네.
그렇죠. 예, 그러면은
마음에 드시는 집 말씀하시면 그거 드릴게요.
저기 얘 회색이니까 회색이 낫지 않을까요?
어, 요거요? 요걸 드릴까요?
고게 낫나?
아, 이거 마음에 드시는 거 하셔도 돼요. 됐습니다.
어, 고게 날 것 같습니다.
네.
회색이니까 회색으로 하고, 그리고 뭐 이런 가방, 아유, 이것도 이렇게 비싸요, 이렇게.
요걸로 드릴게요. 네. 네. 어, 가방은 저는 이거 제일 추천해드려요. 이 가방이 펼치면,
이, 이게 사만, 어, 어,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사용이?
네, 보시면 펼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음, 그래서 어디 이동할 때, 예.
네. 네. 근데 왜냐면 비행, 뭐 배도 타시고 이제 비행기 타실 또 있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것보다 더 크면 비행기에서 안 받아줘요.
그러면 얘는 다 크면은 못 들어가겠네요.
네. 어, 얘, 얘 들어갈 수는 있어요.
얘가 커도 이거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들어갈 수는 있어요.
이걸 좀?
네. 네, 한번.
색깔은 어떤 게 나을까?
색깔은 저는 검은색 추천해드려요.
검은색 있어요?
네, 무난한 검은색은 왜냐면 잠시만요.
예, 검은색으로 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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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색 좀 보여드리기 잠시만요.
네네. 아이, 괜히 들어왔어. 아이. 너 이름 뭘로 줄까? 사장님, 이게 더 비싼 거죠?
네.
집 말고 이걸로 주시면 안 돼요, 서비스?
네. 아, 저희가 요거는 네.
아이, 저 요즘 저 인천에서 왔는데.
아, 근데 저희가 요거는 용품을 저희가 요거는 껴드리고 이거는 저희가 비싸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접종을 한번 해드리세요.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접종비가 어, 왜, 왜냐면 아니면 물어보셔도 돼요.
너무, 예, 한번 그냥, 음. 네네.
어떤 샵에 가시면 이거를 이만 오천 원 적어놓고 이걸 하나 껴줘요.
예. 예.
끝이에요.
어, 음.
근데 저희는 우선 집에 이거 뭐 마음에 드시는 건 상관없는데 비싸잖아요.
음.
음, 비싼 것도 있고 딴 거 원하시는 것도 있고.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요게 성체한 상태도 가능하단 말씀이세요?
네, 해도 들어, 제일 들어갈 거예요 아마. 네. 보시면 여기
음.
애기 뭐 당연히 큰 것 다 차이 나는데요.
예.
혹시나 어, 컸는데 좀 작은데 뭐, 예, 당근하시면 돼요.
아니면 뭐 크면 뭐 또 바꾸면 되는데, 음,
네, 당근하시면 돼요. 요즘은 이건 좋은 제품이라서
음, 펼쳤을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펼치면. 네.
어차피 살 거니까. 예.
음. 보시면 좀 큰 강아지도 웬만하면 다 들어가요.
그리고 어차피 해주세요. 이동할 때 해야 되니까.
네, 알겠습니다.
예.
이게 좋은 게 또 이제 손으로 들 수도 있고요. 어깨 매실 수도 있어요.
어, 어, 이게 탁 하는 게 아니라, 아, 연결을 다 해서, 음, 검은색이 제일 무난해요.
네. 네, 저는 이게 제일 무난하다 말씀드려요.
음,
왜냐면 또 남자분이니까 또, 또 화려한 것도 그렇잖아요.
음, 음, 맞아요.
네.
저 녀석이 좀 쾌활하나요? 종 자체가?
네, 쟤는 좀 활발한 스타일이에요.
<clears throat> 음, 음.
그리고 운동 좋아하시니까 쟤는 좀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 좋아요.
그리고 사장님 그러면 일단 저 녀석 똥을 좀 가리죠.
네. 네.
가리죠.
똥오줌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못해도 칠십 퍼센트, 잘하면 거의 백 퍼센트 다 해요.
음. 그러니까 교육을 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쵸, 그쵸. 강아지는 그냥 그것만 하면 돼. 앉아 일어서 그것도 안 해도 돼.
네.
그것만 하면 돼.
저는 생각할 때 딱 두 가지예요. 제일 힘든 게 강아지 짖는 거.
예. 예.
보시면 아무도 안 짖잖아요.
예.
그리고 배변 훈련.
예.
딱 두 가지만 하면 키우실 때 힘든 게 하나도 없어요.
음. 그러면은 어, 여기서 사장님이 여기서 배변 훈련하고 짖는 거는 강아지인데도 짖긴 짖어야 될 거 아니야.
네. 직접. 네, 그래서 그런 분이 계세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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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입양 가셨는데 어, 강아지 안 짖는데요? 저 말씀드려요. 꼬집어 보세요. <laughs> 네, 왜냐면 너무 걱정하시더라고.
아.
너무 안 짖으니까.
음.
그래서 가방은 이걸로, 네, 이게 쓸 수도 있고.
음, 음. 가방 그걸로 하고, 그리고 저는 저, 저 뭐냐, 얘, 애기 놀거리 그 싸구려 하나 그냥 주시면 안 돼요?
네. 네. 어, 저희가 저희 애착 인형 드릴 거예요.
아, 애착 인형?
왜냐면 네, 자기가 같이 놀던 거 냄새 나는 게 좋거든요.
아, 저거 하고, 그리고 제가 사료나 뭐가 아무것도 없어요.
애착 인형 드릴 거고요. 어, 네, 사료는 네, 절대 안 됩니다.
간식은 아직 먹이면 안 되죠?
간식이 지금
간식은 어떻게 안 먹인다는 게 언제까지 안 먹여야 돼요?
어, 한 달. 지금, 네, 입양하시고 한 달 동안은 먹이시면 안 돼요.
한 달요? 간, 그냥 그 저기 사료만?
네, 네, 간식 지금 사셔도 저는 판매를 안 할 거예요. 혹시 주실까봐.
아, 예, 예.
왜냐면 얘는 사람 치면 아기예요.
예, 예.
아기들은 간식을 과자 먹으면 안 되죠.
그렇죠.
똑같아요. 이건 과자예요.
사료, 사료. 그럼 애기용 사, 사료 어떤 걸 주실 거예요?
네, 애기용 사료는 요거, 요거 하시면 돼요. 네, 요거요.
애기용 사료. 애기용 사료.
제가 네, 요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를 어떻게 뭐, 어, 하루에 세 번요? 네네.
먹이시는 방법을. 음, 제가 요것도 하나 드릴게요.
이건 뭐예요?
사료통이에요.
네네.
그래서 시범 보여드리면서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네. 네네. 요 녀석도 있네. 말티즈 있네. 말티즈도 들어가 있네. 예? 아유, 우리 밍밍이 닮았다. 앙! 예?
혹시 이게 점심 가능하신가요? 점심.
그게 무슨 말인가요?
아, 아침, 점심, 저녁. 아, 요거는 이제 손님이 분양하시고 이제 먹여 서비스 온 거예요.
음, 네네.
네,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먹이실 수 있나요?
어, 당연하죠. 그렇게 먹여야죠.
아, 네. 아, 아니면 좀 어떤 분은 출근하신다고 점심 못 주신 분이 계시거든요.
어. 아니, 제, 제게, 예, 사람이 있어서 아침, 점심, 저녁 시간 되면은 딱 줄 수 있어요.
아, 그러세요? 네. 음, 그러면
예, 예, 예. 좀 찍어도 상관없어요, 사장님?
어, 예, 상관없습니다.
예, 예.
아, 근데 얘는 뭐 하루 두 번 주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음.
얘는 하루 두 번 주시면 되고요.
네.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저희가 이렇게 방금도 분양하시면서 하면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는 게 있거든요.
네. 네네. 네네. 네네.
이렇게 제가 문자 보내드려요.
네네.
밥은 몇 시, 몇 시에 몇 스푼 주시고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니까 이거 읽어보시면 다 이해되실 거예요.
예.
그래서
아, 그러니까 설명을 이렇게 문자로 보내준다는 거죠?
네, 문자 보내드리고, 그리고 그 이외에는 여기 책자도 저희가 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네.
그리고 책자 읽어보시면 되니까 여기는 하루 두 번, 아침, 저녁 하나, 둘 하고 삼분의 일
네네네. 네네. 네네. 두 스푼.
둘에 삼분의 일.
네, 여기 한 개예요. 여기 밥양이 있으니까.
아, 그냥 뭐 세 스푼 딱 주면 안 돼요?
어, 근데 저희 삼분의 일을 나눠서 설명드리는 이유는 삼분의 일도 얘는 차이가 커요. 근데 우리 어른은 삼분의 일이 별 티가 안 나지만 강아지, 애기 강아지 입장에서는 이것도 엄청 큰 차이예요.
예. 아, 그럼, 그럼 요걸 구람재 가지고 해도 되겠다. 하여튼 둘 삼분의 일.
네, 네. 제가 어차피 이거 통 드리니까 제가 이렇게 더신 다음에 쓰시면 돼요.
둘 삼분의 일. 네네. 네네.
그 다음에 여기 쓰시면 돼요.
이게 밥통 이렇게 덜어서 여기다 담아서 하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쵸. 이렇게 그냥 여기 더신 다음에 쓰시면 편하죠.
네네.
여기 스푼 있으니까 이걸로 계량해서 주시면 돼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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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그리고, 그리고 배양 패드가 필요하실 거고요.
음. 네. 패드 제가 일단 저 캠퍼 차가 있어서 차에서 당분간 생활할 거거든요.
네, 네.
한 일주일 정도.
근데 그러면 어쨌든 이건 필요.
예. 하여튼 관련된 거 다 주세요. 예.
네, 이거는 배양 패드예요. 네, 배양 패드면 여기 여기서 벌려 볼 거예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깔아두시면 되고요.
네네.
그리고 주의점은 어, 배양 패드랑 비슷한 느낌의 뭐 소재가 있으면 그냥 오해해서 거기다 볼일을 봐요. 예를 들면 저희 이지도 저기 볼일 보는데 옆에 충격 매트 한 번씩 볼일 볼 때가 있어요.
아. 음, 제가 침대가 있고 이불 매트를 깔아놨거든요.
그러면 네, 네, 그러면
그럼 얘랑 비슷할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어, 그쵸. 제일 좋은 거는 없거나 아니면 울타리를 설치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울타리라면 그 울타리에서 못 나오게?
네, 맞습니다. 울타리 보여드릴게요. 어, 거기 계시면 제가 가져올게요.
예. 아니, 그 울타리는 그냥, 예.
아니면 공간을 분리해 주시는 게 제일 좋죠.
근데 공간은 힘들고 그 울타리를 이렇게 해주라고요?
네. 네, 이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 보시면 여기는 다 그냥 네, 하나만 하셔도 돼요.
음, 요거 패드 하나만 해도 되지 않나요?
여기, 여기 배양 패드만 이렇게 깔아두시면 이게 벌려볼 거예요.
음, 그러면은 요 울타리는 어디 있어요, 사장님?
음, 울타리는
예. 그건 얼마예요 또? 저렇게 안 하면은 딴 데 가서 살 수도 있다.
그쵸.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가끔씩 저희가 전화가 와요. 어, 애기가 저 이불 위에 싸던데요?
음, 예.
그게 뭐냐면요, 얘는 실수가 아니에요.
음,
어, 자기 딱 고민하고 쉽게 말해서 설명드리면, 네, 여기에 배양 패드거든요.
음, 비슷하니까. 네.
보시 적당히 푹신하잖아요.
네네.
그럼 얘는 쉽게 설명드리면 눈을 감고 찾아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네네.
아, 여기구나. 볼일 봐요.
음,
근데 이불도 적당히 두껍잖아요. 요즘 여름이니까.
음, 네네. 네네.
그러면 얘가 실수로 그냥 오해해서 볼일 보는 거예요.
그, 그럴 수 있겠죠.
근데 얘는 실수가 아니에요.
어.
얘는 자기도 고민하고 결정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그냥 비슷한 게 없는 게 제일 좋고요.
그쵸, 그쵸.
배양 패드는 애기 때는 비싼 거 아니에요. 아, 요거 있네요.
네.
요거 쓰시면 되고, 울타리는
네. 네. 그것도 얼마예요, 사장님? 아이, 아이고, 비싸진 않다.
아, 이거는 이만 구천이백 원이에요. 근데 이거는 쓰시고 나중에 당근으로 파세요. 네, 굳이 이건 뭐, 네.
예. 성견 되면은? 네네.
왜냐면 이거 필요하신 분 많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네.
나머지는 요 탈취제까지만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탈취제는 뭐예요?
네. 탈취제는 이제 애기가 여기 볼일 보면 다행인데 가끔 실수로 밖에 볼 때가 있어요.
네, 뭐. 네.
볼일.
아, 그때 냄새 제거하는 거?
네, 냄새를 제거하고 닦으시면 다시 여기 올 확률이 많아져요.
네.
왜냐면 강아지 자기 볼일 봤던 데 냄새 나니까 계속 실수를 해요, 똑같은데.
아, 그쵸, 그쵸. 음, 탈취제, 예, 예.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네.
요것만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타치는 천연이니까 이걸 쓰시면 돼요.
그거를 뿌려만 주면 되는 거야? 뿌리고 닦아야 되는 거예요?
어, 닦는 게 좋죠. 네.
아, 그거 뿌리고 닦아라?
네, 그러니까 여기 실수했다.
네. 네.
그러면 휴지 물티슈 닦으시고요.
네.
타치제 한 번 더 뿌리시고 한 번 더 닦아주세요.
어, 또 닦고. 어.
그럼 냄새가 없어지고 다시 여기를 확률이 많아져요.
음, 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시는 거예요. 네.
예.
어, 이렇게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네.
그럼 제가 이거랑 어, 계약서 간단하게 작성하시고 배송비 드릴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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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제가 얘가 일 년 성견 된다. 아, 너무 귀여워. 아.
제 참고로 인기가 엄청 많아요.
아니, 제가 그냥 입양을, 무료 입양을 하려고 그랬는데, 저 아이를 보는 순간, <laughs> 저희 아무 생각 구경만 하러 온 거예요.
네. 네.
왜 쟤를 갖다 놔가지고.
아, 그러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진짜 너무하시네.
음. 그리고 보더콜리는 저 어차피 입양한 뭐 결제하셨을 말씀드린 진짜 별로 저 추천 안 해요.
음, 음,
네, 진짜 힘들어요. 그러니까 노, 이거 참고로 주말에 목욕하셔야 되잖아요.
네.
보더콜리는 일주일에 하루를 얘를 위해서 다 빼셔야 돼요.
네.
목욕을 위해서. 네.
음, 목욕을 잘 안 해요? 왜? 아, 싫어해요?
아니요. 털이 많다 보니까 등치 크니까 목욕하는데 오래 걸려요.
네. 네. 아, 네, 네, 네.
그리고 목욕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말려야 되잖아요. 우리도 똑같아요. 얘도 말려야 되면 드라이기로 하면 한참 걸려요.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릴 때 얘를 위해서 일주일에 하루는 빼신다 생각하시고 목욕을 해주세요.
어,
그게 아니면 샵에 맡기셔야 되는데 등치가 크니까 털이 맞아 비싸요.
어, 어, 비쌀 거 아니야, 또.
목욕도 막 십만 원, 뭐 이십만 원 이렇게 해요.
음, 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네. 네.
예.
근데 얘는 어, 장점은 그거예요.
예.
털이 짧으니까 목욕이 되게 편해요.
털 짧으니까. 음, 음.
그리고 말리는 것도 엄청 빨리 말라요.
저 아기 때는 어떻게 목욕을 뭐 데일리는 아닐 거고 일주일에 한 번인가요?
어, 네, 일주일에 한 번. 예, 저희가 네, 잠깐만요.
그 샴, 샴푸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여기
샴푸도 사, 하나 사야 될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목욕하는 횟수 같은 것도 다 적혀 있거든요.
예.
이거 한번 읽어보시면 되세요.
예.
목욕은 샴푸는 어, 쟤는 애기니까 애기 전용 샴푸 쓰셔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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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애기 전용 샴푸 쓰시고요.
예.
어, 이거는 생각보다 오래 써요. 한 육 개월 정도? 칠 개월 정도 쓰세요.
네네.
쓰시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일주일에 한 번이요? 아니면 뭐 어떻게?
네, 일주일에 한 번. 네, 여기, 네, 저기, 네, 다 적혀 일주일에 한 번인데 쓰시고 이렇게 다 쓰고 난 뒤에는 어른 돼서 일주일, 죄송합니다.
일주일에 한, 일주일에 한 번? 아, 저 적으셨다? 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한 육 개월 정도 뒤에 다 크고 난 뒤에는 그때 싼 거 쓰셔도 돼요. 어른 거.
그쵸. 어, 그러니까 육 개월 정도는 요거 쓰고 그 이후에는 어른 거 써라.
네, 지금 피부가, 네, 그냥, 예, 다 쓸 때까지 이것만 쓰시면 돼요. 아, 요거 다 쓸 때까지 요거 쓰시고 그 다음에 딴 거 쓰시고 돼요.
아, 아, 알겠습니다. 예.
얘는 목욕이 엄청 편하실 거예요, 아마. 그것 때문에 입양하신 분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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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목이 편하니까.
예.
음.
그러면 얼마인가요, 사장님?
음.
좀 애누리 좀 많이 빼주세요, 사장님.
아, 알겠습니다.
예, 좀 외진이라고 좀 바가지 하지 마시고요, 사장님.
아니면, 아니요. 저희는 절대 그런 거 없어요. 저희 참고로 중국분도 많이 오세요, 여기도.
예. 그리고 영수증 저 품목으로 좀 이렇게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저 세라장 가려고 왔다가 지금 아, 미치겠네.
아, 세라젬이요?
아, 저 사장님 못됐다. 아이. <laughs>
<laughs> 못된 만큼 잘해드리겠습니다.
예, 아이, 감사합니다.
네.
예.
음, 그러면 이거 제 사료는 서비스 드릴게요. 이거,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음, 애기 잘, 네.
근데 이게 사료 이걸 좀 뭐냐, 여기 한 몇 개월 먹나요?
근데 올해는 못 먹어요. 이거 한, 한 달 정도? 네, 한 달 조금 안 될 수 있고요.
그리고는 하나는 더 사야지.
네. 그러면 하나는 저, 어, 요건 드리고 하나는 그냥 구매하신 걸로.
예. 예. 그쵸.
네, 그렇게 해드릴게요.
하나는 아니면 뭐 시중에 똑같은 거 팔 거 아니에요.
네.
그때 살까요?
네. 아니, 아, 저희가 어쨌든 분양할 때 할인 많이 해드리니까 그게 더 여기서 구매하시면 나을 거예요.
예. 그래서 그냥 최소 하나 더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그 만 구천 원에서 할인해 주는 거? 하여튼 여튼 좀 할인 좀 많이 주세요, 사장님.
네, 당연, 네. 네, 알겠습니다. 음. 그리고 참고로 저희가 제주에서 제일 큰 샵이고요. 네.
어, 또 우연히 와도 또 그렇게 왔네.
네. 그리고 저희가 여기서 이 자리에서 십 년을 했고요.
네.
분양도 저희가 제일 많이 해요.
어.
지금 오늘도 뭐, 보면 저희 거짓말 아닌 게,
네. 네네.
이거 있고,
사장님, 그리고 명함도 좀 주세요.
네, 네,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잘하시니까 서울에도 있겠지만 하, 뭐, 뭐가 있어도 올 수가 없잖아, 제주라.
네. 여기 보시면 이거, 네, 이거 보시면 오늘 분양 또 한다는데, 어?
네네네네네.
오늘만 벌써 두 마리 분양했어요. 그래서 왜냐면 저희가 또, 네.
음. 근데 저 녀석은 와, 사람들이 저처럼 이뻐서 바로 안 하나?
어, 하시죠. 근데 강아지가 아시다시피 네. 이건 많이 살 수 있는 이제 애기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강아지 고민 고민 하시고 네. 이제 한 마리 구매하시고 그러니까 그런 거니까.
네.
근데 쟤는 인기는 많고요. 그러니까 여기 때는 아, 요코, 요크셔 테리어랑 말티푸.
네. 오늘 두 마리는 뭐 나갔어요? 종이? 말티푸.
네.
호크셔트, 아, 요크, 요크하고 말티.
네, 요크셔 테리어 여기 있었는데 얘는 오늘, 네, 여기 오늘 서귀포에서 오셨대요.
아, 두 개 비었네?
이분은 소문 듣고 서귀포 오셔갖고 이제 분양하신 거고요.
아, 음, 이제 돈 들어갈 일만 남았네. 접종하고 아프면 병원 가고 아주 그냥.
근데 저희가 쟤 뭐 크게 아플 일이 없을 거예요. 제가 데려올 때부터 건강하게 들어와서
음, 음, 그 이름을 뭘로 짓지? 제주에서 왔으니까.
많이 또 짓는 게 뭐 라봉이 뭐 이런 거 많이 지으시고요. 한라봉이 이렇게 그래서 네, 한라봉이 이렇게 많이 지으시고요.
한라, 한라봉이 아주 한라봉 아주 안개만 보고 왔습니다. 아주 그냥.
<laughs> 그리고 여기 어, 중요한 것만 좀 말씀드리면.
씨. 예. 일단 이,